삶을 살리는 살림의 시작, 아난다 살림명상입니다. 들을수록 나눌수록 나와 가족의 지금 여기가 살아납니다. 살림을 통해 나를 돌보고 삶을 더 풍요롭게 가꿔가는 여정, 지금부터 함께 해보시겠어요?
익숙한 것과 결별하기 전 반드시 챙겨야 할 것. 내 현장에서 몸으로 직접 감각한 것만 진짜다. 나를 잃음으로써 나를 되찾는 것은 모든 지혜의 공통된 메시지다. 개인의 혁명은 자신의 껍데기를 죽임으로써 가장 자기다워질 것을 목표로 한다. 자기가 아닌 모든 것을 버림으로써 자기로 새로 태어나는 과정이 변화의 핵심이다. 그러므로 변화는 변화하지 않는 핵심을 발견하려는 열정이며 그것을 향한 끊임없는 움직임이다. 구본형의 그대 스스로를 고용하라 중에서. 긴장이 통증의 다른 이름이라는 걸 알아차린 건 자기 혁명의 여정을 시작한 지도 10년이 꽉 차갈 무렵이었습니다. 통증에서 벗어나려고 그리 발버둥을 치면서도 집요하게 긴장을 놓지 못하는 스스로를 발견했을 때의 충격을 잊지 못합니다. 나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 입었던 갑옷이 통증의 근본적인 원인이라는 자각은 저를 감당할 수 없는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익숙한 갑옷 속의 통증을 감수하며 살 것인지, 상상만 해도 오싹해지는 갑옷 없는 두려움을 감수할 것인지, 제게 주어진 두 선택지가 모두 너무나 끔찍하게 느껴졌으니까요. 하지만 언제까지고 선택을 미룰 수는 없었습니다. 이도 저도 아닌 상태에 머무는 것 역시 만만치 않은 고통이었으니까요. 과거에도 비슷한 자각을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10여 년 전 처음 스승을 만났을 무렵이었습니다. 스승의 책 익숙한 것과의 결별은 저를 천둥처럼 흔들었고, 전에 없는 결연한 각오로 익숙한 과거와 결별하고 새로운 현실을 찾아 떠났습니다. 그런 제가 왜 새삼스럽게 이제 와서 다시 또 익숙한 갑옷을 벗는 두려움에 대한 이야기를 하느냐고요?
10년간의 뼈저린 시행착오를 통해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기 위해서는 갑옷을 벗는 용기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작은 자기를 넘어서는 더 큰 존재와의 연결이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무작정 갑옷을 벗어내는 것은 별 의미가 없습니다. 스스로의 안전에 대한 확신이 없는 존재는 어떤 방법으로든 자신을 지켜줄 무언가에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결국 큰 맘 먹고 갑옷을 벗었지만 곧 또 다른 갑옷 속에 갇혀있는 자신을 만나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과정이 충동적으로 이루어질 경우 삶은 위태로워집니다. 대책 없이 갑옷을 벗어던지고 무방비 상태일 때는 이것저것 살피지 않고 덥석 뭐라도 뒤집어 쓰고 싶기 마련이니까요. 그럼 어떻게 하라는 말이냐고요? 무작정 갑옷을 벗어던지기 전에 무엇보다 챙겨야 할 것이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자기 연결이라고 표현합니다. 자기 연결은 내가 알던 익숙한 나를 넘어선 더 깊고 넓고 큰 새로운 나와의 접속을 뜻합니다. 그 과정은 관념과 추상일 수 없습니다. 나의 현장에서 내 몸으로 직접 감각한 구체적인 현실이어야 합니다. 바로 그 구체적인 현실만이 진짜니까요. 진짜를 만나고 나면 모든 것은 자연스럽게 이루어집니다. 치유되고 회복되고 재생될 것이니 통증에서 자유로워지는 것은 물론 기쁨 그리고 행복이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게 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다음 이야기에도 함께 해주세요. 영상을 친구와 나누며 일상 속 살림 친구로 함께 보시는 것도 강추합니다. 들을수록 나눌수록 지금 여기가 살아나는 기적을 스스로에게 선물해 보세요.